선풍기를 주말에 공업용 선풍기를 설치했는데 온도가 좀 떨어지긴 떨어졌지. 그런데 잘 안 되네. 일단 한번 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더워.
여기 실외기 앞에다가 하-, 하긴 했는데 이게 소용이 없네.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뜨거운데?
어, 뜨겁지 지금.
그렇지. 근데 저거를 해보자고.
어.
저거 냉풍기를 한번 해보고.
냉풍기를 한번 돌려봐야지.
조금 됐어요. 켜볼게요.
응. 온도 떨어뜨려야지.
사십사 도?
지금 사십사 도.
근데 이거 사십사 도면 버텨야 되는 거 아니야?
사십사 도, 오십 도도 버텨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이것도 공업용 외부에 쓰는 거라서 차가운 바람이 나오긴 나온다, 여기. 아, 안 나온다. 차가운 바람도 안 나온다, 이제. 아, 약간, 아, 이제 바뀌었다. 아, 예, 살짝, 살짝.
어.
근데 이게 여기에서 막혀. 요까지, 요까지밖에 안 와. 이거 공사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다. 다 뜯어내야 된다. <laughs> 이제 나온다. 근데 의미가 없어. 요, 여기서 멈춰, 그냥. 예, 의미가 없는 걸로, 여기.
근데 근데 여기서 떨어지는 거.
어, 여기만 더니까 온도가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센서상. 저기가 온도가 안 떨어지는 거지. 여기가 떨어져야 되는데.
좀 더 밀어보자.
어. 사십일 도. 여기 안쪽에는 손 못 대. 육십 도 넘어. 여기는 아예 손 못 대. 얘. 공사해야 되겠다. 네.
왜 그러지?
공업용 선풍기를 틀면 여기가 떨어지긴 떨어졌어, 확실히. 이거 훨씬 더웠거든, 이거보다. 어.
오늘 확실히, 아, 근데 어제보다 좀 날씨가 주말보다 좀 시원해지기도 했어.
어. 조금, 지금 구름이 꼈잖아.
어.
어, 어, 어,
근데 여기가 지금 에어컨 좀 문제라. 근데 나쁘진 않아.
어, 어, 어.
가만히 있으면. 일단은 저기 그 뭐야 차음벽 있는 거 뜬, 좀 뜯어서 열기가 빠지게 높이는 공사를 월요일 정도 잡아달라고 했어요. 최대한 빠르게.
해가지고 하, 하루, 하루를.
어. 하루는 휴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실외기가 안 돌아야지 공사가 되니까. 그래서 그거 날짜가 잡히면 대체 휴무나 이거를 그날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다들. 공사는 이, 삼 일 걸릴 거래. 근데, 근데 하루만 실외기를 안 돌리면 되고 나머지는 돌아가도 공사 가능하다고 하니까 일단은 일정을 잡아볼게요.
와, 이, 삼 일이나 걸린다고?
어, 이거 아니야. <laughs> 네, 오늘은 매장 휴무인데 출근을 했습니다. 그 출근을 한 이유는 올 여름에 되게 더워가지고 에어컨 실외기실 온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소음이 안 나게 이렇게 차음벽을 만들어 놨는데 그게 아무래도 공기가 갇혀 있다 보니까 실외기실 온도가 너무 올라가서 에어컨 온도가 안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더위가 조금 꺾이긴 했지만 더위가 길어진다고 하기도 하고 내년 여름도 미리 좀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차음벽을 조금 높이고 공간을 좀 트-, 트는 그 공사를 하기로 했어요. 매장을 하루 휴무를 하고 전체 에어컨을 끄고 그 공사를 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하루에 끝나진 않는데 일단 큰 공사는 오늘 다 하기로 해가지고 아침 일찍부터 공사하시는 분들이 오셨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그동안에 저희는 다른 업무들을 조금 오늘 처리를 할 예정입니다. 어, 저희 자재는 이제 다 올린 거예요? 자재는 이거만 올리면, 이거만 올리면 끝이에요?
그래, 일단은요.
아, 저거 쓰시는구나, 완강기를. 오늘은 뜯는 것까지만 하시는 거죠?
기본 작업을 해놓으려고요. 다음에 와서 바로 올라가야 되니까.
아니, 예. 근데 이번 주 내내 비 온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열어놓으면은 뭐 이제 과열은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무조건 뭐 쉬시는 날이니까 뭐 무조건 해야죠.
예, 예. 네. 에어컨 아직 안 껐나?
예.
아, 몇 시쯤 끝날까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뜯고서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발판도 만들어 놓고 이래야 되니까요.
몇, 예, 예. 네네. 여섯 시 전에는 끝나겠죠?
예, 그 전에 그쯤에 끝내야죠.
어, 팀장님, 오늘 휴일인데 왜 나오셨어요?
힘들게 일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저희 그 베이커리 팀은 그 반죽을 저희가 열여덟 시간 숙성이어서 전날 쳐놔야 돼요.
음.
<laughs> 숙성.
어, 그러면 반죽 치러 지금 나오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지금 네, 지금 여기 아무도 없죠?
어, 네, 키친팀도 아무도 안 계시네.
혼자. 네. 네, 지금 이 해가 지금 중천인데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에, 나 홀로 포틀리에 반죽 몇 시부터 치신 거예요?
네, 네, 아무도 없습니다. 네, 근데 어, 반죽이요? 반죽은 일곱 시부터. 저희가 반죽은 다 이렇게 미리 이렇게.
어, 그럼 이건 발효 중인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제 발효 중이고요.
어,
저희 이제 열여덟 시간 정도 이제 발효가 돼서 좋은 숙성고에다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사이에 저는 이제 업체에서 온 이제 그 물건들을 정리를 웬만하면 국내산 재료를 쓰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어, 어, 네.
공사가 다 끝났다고 하셔가지고 얼마나 철거됐는지 지금 확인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베이커리 팀장님도 <laughs> 내일 반죽 때문에 잠깐 출근을 하셨었고, 저희 마케팅 팀원들도 이번 주에 행사가 많아서 좀 출근을 해서 작업들을 좀 하고 있어요. 한번 봐볼까 이제? 지금 위를 뜯었고 한 단을 올려 놓으신 것 같네요. 여기가 막혀 있어서 열기가 안 빠졌었거든요. 지금 이쪽으로 들어와서 공사를 하셨고, 여기 위도 지금 다 뜯어놨습니다. 아, 이렇게 뜯기만 해도 열기는 잘 빠질 것 같은데 그래도 소음이 나갈 수 있으니까 요거 단을 올려서 다시 천장을 일부 치는 공사를 진행을 할 것 같아요. 공사 기간은 삼, 사일 정도 더 걸릴 것 같다고 하셨는데 이번 주에 비가 계속 온다고 해가지고 조금 걱정되기는 하네요. 날이 너무 덥고 그렇다 보니까 별의 별일이 진짜 다 생기고 있습니다. 문제없이 뭐 어쨌든 공사는 진행이 되고 있어요. 다행이다.
카메라야, 정신 차려. 이, 이, 있을 수 있는 건가 이거? <laughs> 이, 이, 잠시만 친구야. 진정해.